쿠팡 왔어요. 이거는 연두부고 얘는 그냥 두부고 얘도 그냥 스방토 아니고 그냥 방울토마토 샀고요. 제가 스방토를 진짜 열심히 잘 먹었는데 아, 맛있는데 신선할 때만 맛있어요. 이게 하루에서 이틀 정도 지나가면 되게 빨리 상하고 맛이 이상해지거든요. 다시 그냥 방울토마토를 샀습니다. 커피 머신 쓴 지 한 이 주 정도 됐고 어, 이 원두는 가게에서 판매하던 원두인데 갈아왔어요. 캡슐로도 내릴 수 있거든요. 돌체랑 네스프레소 캡슐이랑 파드 이런 거 다 호환돼요. 근데 저는 지금 원두랑 돌체구스토 캡슐만 써봤고요. 근데 확실히 원두로 내렸을 때 진짜 맛있어요. 저희 가게 커피 머신으로 내렸을 때처럼 크레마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주로 캡슐로 이제 내려 먹고 이제 맛있게 먹고 싶다 요럴 때 원두로 내려 먹고 있어요. 제가 이거 커피 내려 먹으려고 아예 커피 존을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그 원두 보관할 때 이렇게 밀폐가 완전히 제대로 되는 그런 통에 보관해야 향이 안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원래 미리 원두도 갈아 놓으면은 향이 되게 잘 날아가요. 진공이 되는 통에 담아 놓으면 제가 유튜브를 봤는데 한 달이 지나도 뭐 변하지 않는다라는 제가 커피 유튜버 막 찾아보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갈아서 이렇게 쓰고 있는데 갈은 지 좀 됐거든요. 몇 주 됐어요. 근데도 크레마도 잘 나오고 향도 좋아. 근데 이제 가루가 떨어지거든요. 근데 가루는 어쩔 수 없어. 카페 알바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원래 커피 머신 주변은 가루 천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 밑에 판이 있거든요. 얘로 그냥 평평하게만 이렇게 위에 이렇게 털어주고 여기에 올리고 그럼 끝! 소이라떼를 해먹을 겁니다. 두유가 너무 많나? 한 모금 먹을까? <laughs> 다음에 안 맞네. 근데 이거 저희 집에 커피 이거 샷 뽑는 게 작은 거밖에 없거든요. 크레마 미치지 않았어요? 이거 집에서 원두 뽑아가지고 이렇게 크레마 나오는 거 진짜 쉽지 않거든요. 이런 가정용 머신으로 저 처음에 써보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게 캡슐로 뽑으면 이렇게 크레마가 안 나와요. 원두로 하면 크레마가 나오는데 슝, 진짜 짱이죠.
소이라떼? 음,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거품이 진짜 맛있어요. 거품이 미쳤어. 크레마 미쳤어. 방울토마토고 계란이고 얘는 커피인데 어제 계속 밤새 편집해가지고 아침 일곱 시 반에 잠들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늦게 일어났는데 이제 조금 바쁜 게 어느 정도 좀 됐어요. 이제 다시 정상 궤도로 온 느낌이거든요. 아, 그리고 저 지금 다래끼 났거든요. 눈에. 눈이 너무 무거워. 진짜 억울한 건 나 씻는데 왜 자꾸 이런 게 남는 건지 모르겠어. 맛있어요?
부드럽고.
아, 너무 맛있어.
우리 효린이 거니까
아호.
나와 함께 이 길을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이, 정말이지. 에이, 진짜. 에이.
오래전부터.
전 이 거품이 너무 좋더라고요. 엄청 부드러워져요, 그러면 커피가. 이거 누가 막 먹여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부드럽거든요. 약간 달고나 같기도 하면서. 저는 이렇게 보들보들한 커피 진짜 좋아해요. 부드럽고 좀 이렇게 감기는 느낌? 약간 산미 있는 커피보다는 살짝 고소하고 부드럽고 깊고 바디감도 좀 꽤 있는? 이제 일을 시작을 해볼 건데 그거 먹을 거예요. 프로틴 바. 프로틴 바. 랠리 초콜릿 청크. 이거 하나에 백팔십오 칼로리고 단백질 이십일 그램이에요. 이 프로틴바만의 좀 또 다른 식감이에요. 퀘스트 같은 식감도 아니고, 야 이거 맛있다. <laughs> 퀘스트 같은 맛도 아니고 마이프로틴 스타일도 아니고 솔직담백바와 육겹바와 퀘스트 식감의 그 어디 중간쯤? 중간에 초콜릿 청크가 박혀있는데 그게 맛있어요. 일을 해야겠죠? <laughs> 지금 미리 일을 좀 땡겨 놓으면 주말에 좀 쉴 수 있지 않을까요? 주말에 쉬는 거 너무 좋지. 우리 호, 나를 또 방해하러 왔구만. 우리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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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아, 귀여워. 어, 목욕해야겠다. 어? <laughs> 진짜 싫지. 목욕 소리만 들어도 싫지? 언니는 일할게. 언니 돈 벌어서 우리 호 맛있는 간식 많이 사줘야지. 이거 눈곱이야? 어? 이거 눈곱이야? 이거 눈곱이야?
<laughs> 지금은 여덟 시 십삼 분이고 이렇게 엄청 배가 고프진 않은데 더 늦어지기 전에 밥을 먹겠습니다. 연두부, 슝, 이 소스까지. 제가 이런 숟가락들을 원래 안 썼단 말이죠. 굳이 집에 있는데 왜 일회용품을 쓰나 하고 안 썼는데 결국에 안 쓰니까 결국에는 또 버리게 되더라고요. 이러나 저러나. 그래서 그냥 씁니다. 오늘 닭가슴살은 이거 소스 닭가슴살 떡볶이 맛 이거 안 먹어봤는데 이거를 먹어볼 거예요. 불리기 전에 양파. 슝. 되게 미니미해졌다. 핫뜨드. 슝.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연두부는. 얘를 중간에 파먹어. 구멍을 만들어. 그 안에 소스를 부으면 슝. 소스 너무 달아. 어, 다 좋은데 진짜 달다. 어. 이렇게 달다고? <laughs> 소스가? 충격적으로 달다. 소스는 안 먹어야겠다. 너무 달아서 좀. 음? 음. 근데 맛있는데 소스가 적은 편이어서 이 소스로 뭐 비빔밥을 해 먹는다거나 이러고는 못할 것 같아요. 맛있다. 씻는 게 너무 귀찮긴 한데. 맛있어. 운동 전 이제 달릴 겁니다. 그렇다. 운동 마치고 왔고 오늘 좀 운동 좀 제대로 한 것 같아요. 현재 무게 이제 씻었고 지금 제 피부 상태 아주 신나는 상태죠. 그리고 배가 고프다기보다 힘이 없는 느낌? 오늘 많이 안 먹기도 해가지고 프로틴을 먹겠습니다. 지금 새벽 두 시거든요. 밤낮이 바뀌는 바람에 지금 또 잠이 안 오거든요. 아니, 이게 먹을수록 맛있는 거 보니까 내가 점점 다이어트화 되고 있나 봐요. <laughs> 이제 프로틴과 한층 가까워지고 있다. 조금 맛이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방울토마토도 가져왔어요. 저는 일을 조금 하다가 졸리게 되면 자겠습니다. 갑자기 뜬금없는데 작은 아씨들 보는데 거기 남자 주인공이라고 해야 되나? 주인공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최도일 역할 있거든요. 아, 너무 멋있는 거죠. 이때까지 지금 십일 회 다 봤거든요. 이제 마지막 회를 하나 앞-, 앞두고 있는데 이제까지. 근데 너무 멋있는 거야. <laughs> 갑자기 마지막 다 돼서 멋있어가지고 지금 계속 멋있다는 생각을 <laughs> 머릿속에. 제가 다이어트 어플이 이렇게 이렇게 제가 쓰고 있는 어플이 이렇게 있거든요. 어쨌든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어플은 요거거든요.
흉? 이건데 이게 뭐냐면 달리기를 하는데 제가 런데이 어플을 많이 추천을 했잖아요. 런데이 어플이 여기 보면은 초급 탭을 누르면 여기에 삼십 분 달리기 도전 여기 있어요. 요걸 누르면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이 다 있거든요. 저는 이미 다 한 거예요. 첫 번째는 이십삼 분 프로그램이고 처음 오 분은 걸어요. 일 분 달리기, 이 분 걷기 이런 식으로 처음은 좀 쉽죠. 일 분 달리기 정도는 조금 힘들어도 할 수 있잖아요. 사실은 실제로 뛰는 건 오 분밖에 안 돼요. 첫 번째 프로그램은 쉽거든요. 그 다음 프로그램은 일 분 달리고 이 분 걷는 거를 다섯 번 반복해서 총 이십육 분인데 실제로 뛰는 거는 육 분. 하루에 하나의 도전을 하는 거거든요. 총 팔 주째의 마지막이 이거예요. 오 분 걷고 삼십 분 뛰고 오 분 걷는. 일주일에 세 번 하라는데 솔직히 일주일에 세 번이라기에는 일주일에 한 네다섯 번은 했던 것 같아요, 최소. 그리고 저는 한참 운동하던 때여가지고 체력이 좀 좋았어요. 그래서 이 진도보다 제 체력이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하, 하루에 두 개 한 적도 있고 그래요. 아무튼 런데이가 초보 달리기 하는 분들한테 추천이고, 이거 말고도 왜 그거 있잖아요. 나이키 런? 제 주변에서는 이제 런데이 하다가 나이키 런으로 넘어가는 친구들이 좀 많았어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저는 뭔가 이 친숙하지 않다고 해야 되나? 어쩌라는 거지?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이 어플이랑 안 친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안 하게 돼서 제 친구들은 대부분 나이키 런을 어쨌든 쓰고 있어요. 아마 구독자분들 중에서 달리기 하시는 분들 나이키 런 많이들 쓰실 텐데 최근에 다시 이제 달리기를 해볼까 싶어가지고 런데이를 했는데 런데이가 좋은 점은 뭐냐면 프로그램을 하면서 달리고 있을 때 그 성우분이 달리기에 대해서 달리기의 이점, 그리고 뭐 달리기를 어떻게 달려야 된다, 그리고 뭐 다이어트를 하면 식단을 어떻게 해야 되고 운동화를 어떻게 신어야 되고 달리기의 매너 막 이런 거를 별의별 걸 다 알려줘요. 그래서 초보자들이 들으면 정말 좋은. 또 단점은 쉼없이 얘기해. <laughs> 쉬지를 않아요, 이 성우분이. 그만 그만 나 음악 듣고 싶다고 약간 이런 느낌이 들 때까지 말하거든요. 내내 말해요. 그래서 나는 노이로제 걸릴 거. 좋은 말도 계속 들으면 질리는 <laughs> 것처럼 그만 말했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정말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최근에 다시 런데이를 하려고 하니까 근데 성우분이 말을 너무 많이 해. 그래서 <laughs> 제가 어플을 진짜 많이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저는 인터벌이 하고 싶은 거거든요. 런닝머신이면 상관이 없는데 밖에서 뛰는 거니까 뭔가 알림으로 띠띠띠 이런 걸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아까 찾은 그 어플이 제가 프로그램을 정할 수 있어요. 인터벌이나 타바타. 지금 제가 설정을 해놓은 게 뭐냐면 운동 시작 버튼을 누르면
준비. 삼, 이, 일. 운동.
오 초 뒤에 바로 운동이 시작되게 설정을 해놨어요. 운동하는 시간이 다 지나가게 되면 저는 지금 일 분으로 설정을 해놨는데 그러면 이제 휴식 타이머가 울리고 일 분 뒤에 다시 운동 타이머가 울려요. 그러면 지금 제가 라운드를 십 라운드를 설정을 해놨거든요. 이 분 운동하고 일 분 쉬는 코스가 열 번 반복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총 삼십 분 코스인데 마지막 오 분을 이제 쿨 다운으로 제가 설정을 해놨어요. 그러면은 총 프로그램이 삼십오 분 프로그램인 거예요. 이 프로그램. 그 다음에 설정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사운드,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어요. 저는 지금 달리기로 이거를 쓰고 있기는 한데
이, 일, 휴식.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로 설정을 하셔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랜만에 달려서 그런지 심박수가 백팔십에서 백팔십오 사이, 최고 심박은 백구십까지 올라갔었고, 근데 이 인터벌이 좋은 이유가 제가 실제적으로 뛰는 거는 이십 분이지만 근데 그 일 분마저도 제 몸은 달린다고 인식을 한대요. 달리기를 종료하고 몇 분 뒤까지는 계속 달리고 있다고 몸이 인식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뛴 건 이십 분이지만 운동 효과는 삼십오 분 이상이다, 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유산소 할 땐 진짜 인터벌이 좋은 것 같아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오랜만에 뛰는데. 편집을 조금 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하이. 일단 밥을 먹을 건데요. 삶은달걀 두 개랑 방울토마토 한가득에 닭가슴살. 얘는 뭐였지? 랠리의 숯불 바베큐. 얼른 먹고 좀 이따 소금빵 먹을 거거든요. 음. 그리고 저칼로리 비빔밥. 아주 듬뿍 듬뿍 뿌려가지고. 저는 소스를 두려워하지 않거든요. 음? 음. 계란에 사이다지. 그 제로 음료 몸에 안 좋다, 더 살 안 빠진다, 막 이런 말 있잖아요. 뭐가 됐든 그냥 사이다도 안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뭐 음? 음, 음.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식재료 같아, 계란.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소금빵을 먹을 거예요. 밥 먹은 지 이제 한 시간 지났거든요. 하나 먹을까 두 개 먹을까? 솔직히 하나는 하나 누구 코에 붙여? 두 개 먹어야지. <laughs> 오늘 커피는 캡슐로 뽑아볼게요. 짠, 빵! 우와, 빵! 근데 빵 냄새 미쳤어. 이거 너무너무너무 냄새가 지금 너무 미쳤거든요. 와, 이거 진짜 돌았어. 근데 이 스타벅스 이게 여기에 가야 좀 더 예쁜 거 아닌가? 이렇게 하면 나만 볼 수 있네. 음, 대파 갈릭 버터. 우왕! 버터가 잘잘이야. 우와, 진짜 맛있겠다. 음! 너무 맛있어. 그냥 구멍 뚫려. 근데 이 잠옷은 카메라 앞에서 입기 좀 그런 것 같아. 근데 버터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 살찌는 맛이에요. <laughs> 무섭다, 이거 먹기.
근데 여기는 소금빵이라서 맛있다기보다 그냥 빵을 잘하는 집이에요. 근데 여러 종류 먹어보니까 그냥 빵 맛집. 음, 너무 흉한 것 같아가지고. 음, 버터 잘잘 보여요. 음, 김난다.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게 먹는 거 아니야? 아, 버터 녹아가지고 미쳤어. 마지막 입. 음, 지저분해. 어째 이리 맛있을꼬. 아, 아, 어, 맛있어. 아, 너무 좋아. 이제 일을 시작을 해볼게요. 화이팅 일상. 지금 편집하고 있는데 영상이 좀 노잼이거든요. 밖에서 돌아다니고 놀고 막 이런 거는 재밌어요. 편집하는 것도. 내, 내가 보는 내가 재밌어서 진짜 좀 빨리 하는 편이거든요. 즐겁게. 근데 보는 내가 재미가 없어서 내가 지루하고 이걸 올려도 될까 싶은 그런 순간에 더 사기가 떨어지는 것 같아. 지금은 일곱 시고 사실은 배가 부르거든요. 근데 입이 계속 심심해요. 대자연 직전에 엄청 노예거든요. 막상 생리 시작하면 그냥 그런데 먹겠습니다. 맞다, 애사비. 거의 맨날 먹고 있는데 촬영은 맨날 안 해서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급 촬영. 저녁 먹을 거예요. 일단 닭가슴살, 요거트. 바삭바삭하고 뭔 맛이지? 음, 인절미, 인절미, 뭐지? <laughs> 인절미 맛이에요. 아, 뭔가 요거트를 특이하게 먹고 싶은데 요거트에 소금 넣으면 어떻게 될까? 요거트에 고춧가루 넣어보고 싶어요. 좀 이상하려나? 아, 특이한 거 넣고 싶은데. 마늘 넣으면 어떻게 될까? 마늘 후레이크를 한번 넣어볼까요? 좀 질렸어. 지금 뭔가 특이한 조합을 찾고 싶어. 혼종이다. 케이준 조금만. 아무튼 먹을게요.
동생이에요. 우리 회사에서 돈을 왕창 벌었어. 그래. 난 어떤 화영 언니 복수극에
짠. 아, 이거 먹을까 말까.
이미 말
저녁에 먹기엔 좀 too much 같아서 참았는데 맛없는 요거 때문에 화났어.
그냥 빨간.
진아연 씨 아버지 되시죠? 태워버리셨다고요?
여러분, 괄사를 떨어뜨려서 깨뜨렸어요. 톡 떨어뜨렸는데 꽈장창 이렇게 깨져버렸어요. 근데 그거 알아요? 제가 괄사를 새로 샀거든요. 오늘 도착을 했어요. 언박싱은 안 했지만 어떻게 알고 도착하자마자 얘가 깨졌는지 놀랍지 않나요? 조금 볼살이 좀 빠진 느낌 아니에요? 그래서 좀 거울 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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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켜봤어요. 아무튼 자겠습니다. 닭가슴살, 이거 바질 크림이고 백 그램에 백이십육 칼로리랍니다. 그리고 이것도 먹을 거예요. 프로틴 시리얼. 얘는 삼십오 그램에 백삼십오 칼로리고 별의별 게 다 들어있네. 비타민 A, 비타민 B, 비타민 C, 비타민 E, 뭐 나이아신, 엽산, 철, 아연, 당은 영 그램이고 단백질은 이거 하나에 십오 그램이네요. 아, 그리고 제가 여기 랠리 거에 빵 있잖아요, 빵. 저 이거를 이번에 처음 알았거든요. 근데 찾아보니까 산소빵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나만 몰랐던 거였어. 얘랑 완전 거의 똑같이 생긴 걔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맛이 좀 달라요. 어이, 다 튀었다, 씨. 완전 맛이 다르더라고요. 치즈 맛, 초코 맛, 뭐 어니언 맛이었나? 맛의 종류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두루두루 먹고 싶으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은 또 똑같더라고요. 다음엔 거기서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여기 이렇게 스푼이 들어있어요. 여기에 우유를 넣어서 먹으라 이런 뜻인가 봐요. 휴대성에 신경을 썼다. 약간 쓴맛 나요. 음! 진짜 촉촉해요. 음.
기자 하나 때문에 경기 전에
한 가지만 물어.
어떻게 그런 말도 안 되는 안 했는데 존경했다고? 했어요.
여기 시리얼에 카카오 닙스가 있는데 너무 안 어울려. <laughs>
아무 분명 횡령.
우와, 다셨다. 오, 얼음이 다 녹아버렸어. 이게 진짜 신기하게 스타벅스 커피 캡슐을 썼다고 진짜 스타벅, 어?
스타벅스 커피 맛이 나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원두로 뽑는 거는 저희 가게에 있는 그 머신이, 근데 거기에서 뽑는 커피 원두 맛이나 저희 저 <laughs> 기계로 뽑는 원두 맛이랑 별반 다를 게 없어요. 사백오십만 원짜리에 비하면 견고함이나 단단한 거, 약간 재질이 다르다고 해야 되나? 커피 맛으로만 보면은 진짜 거의 뭐, 근데 다른 캡슐, 여러 가지 캡슐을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이긴 한데 원두로 뽑는 게 진짜 어마어마하게 맛있어서 제가 계속 원두로만 뽑았었거든요, 그동안. 캡슐에 물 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계속 다르게 뽑아보고 있거든요. 아, 너무 맛있다 약간 이런 느낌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커피 맛이다. 아, 이 추출 양도 시간 다 조절을 가능하거든요. 완전 커스텀 다 가능해요. 물량, 물 온도, 연수, 경수 이런 거 다 조정 가능하고, 설명서에 그 뭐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값이 있거든요. 그거보다는 추출하는 시간 좀 짧게 두는 게 더 맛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아, 이제 밥 먹을 건데 통밀 또띠아 오븐에 구워도 맛있고 귀찮아서 전자레인지 돌렸더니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맛있어요. 과자가 돼요, 또띠아 전자레인지 돌리면. 음. 닭가슴살 삶을 거거든요. 그거 삶아서 먹을 거예요. 너무 맛있다, 진짜. 닭가슴살을 재울게요. 네네코. <laughs> 얘는 이제 해동해 놓은 거고, 일단 얘를 씻을 거예요. 어느 정도로 씻냐면 어, 탁한 물이 안 나올 정도? 일단 씻고 올게요. 물은 오백 밀리리터. 소다 녹여주고 여러 번 씻었어요. 근데 완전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씻기는 아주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대충 한 네다섯 번 정도 씻었어요, 저는. 자, 아유, 씨. 이렇게 담궈가지고 저는 이십사 시간은 불려주는 편이에요. 열두 시간 이상 불려줘도 된다고 하는데 냉장고. 파김치. <laughs> 이 정도면 파김치 먹으려고 닭가슴살 먹는. 아, 근데 저희 엄마 파김치 이거 진짜 이번에 미쳤더라고요. 원래도 제가 저희 엄마 김치 중에 배추도 좋아하긴 하는데 진짜 파김치 진짜 맛있거든요. 어쨌든 파김치. 아, 음. 음.
음, 맛있다. 작은 아씨들 다 봐버렸어요. 이제 뭐 보지? 아, 뭘 봐야 되나? 더글로리를 볼까? 근데 이거를 안 보긴 했는데 거의 스포를 이미 다 당해가지고 그래도 재밌겠지? 연기를 잘하니까. 진짜 너무 맛있어. 연두부도 먹을 거예요. 저 연두부 원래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단단한 두부 좋아하는데 또 가-, 연두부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이거는 제가 만들어 놓은 간장 소스. 음! 연두부 진짜 맛있어. 음! 음! 여러분, 내일 먹을 디저트를 <laughs> 만들고 잘 거예요. 엄청나게 초간단으로 할 겁니다. 두부는 반모만 쓸 거예요. 얘를 데쳐줄 겁니다. 물기를 좀 빼고 이렇게 뽑았고 와사크래커 넣어주고 대충 부숴주고 깔아주고 슝 적셔주고, 또 이제 무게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으니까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하지만 진짜 제 제멋대로 한다는 것 사실을 알아주시고 두부를 키친타올에 조금 대충 물기만 살짝 넣어요. 이백이십삼 그램이 나옵니다. 이거 크림치즈거든요. 맛내는 용으로 한 스푼 넣을게요. 이십 그램 나옵니다. 레몬즙 그냥 아주 조금만. 그램수가 아예 나오지도 않아요. 알룰로스 두 개. 진짜 조금. 일 티스푼 정도? 취향껏. 시나몬도 조금. 시나몬은 안 넣어도 돼요. 이러면 끝! 됐다. 아주 고소한 시나몬 향이 나는 두부다. 올려봅시다. 아, 곱디 곱구만. 어, 옛날에 제, 제, 제거할 때 생각나네. 너무 오랜만이다. 평평하게. 이거를 각도를 이거를 이렇게 살짝 눕혀가지고 어떻게 이거 말로 표현이 안 되네. 살짝 눕혀서 <laughs> 하면 평평하게 잘 됩니다. 냉장고에 내일 먹을 겁니다. 그러면 저는 냉장고에 넣고 자겠습니다. 안녕.
음, 생각보다 더 맛있는데? 오씨. 음, 오씨. 두부 맛이 나긴 나는데 그냥 맛있는 맛? <laughs> 오씨, 맛있어. 안녕.